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까마귀 소리야. Let's die. Let's. Let's die. 아니, 너 let's만 해. Let's start. Start. 계집애야.
예수님의 말씀과 기적을 통해 그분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았지? 동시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왜 일어났는지도 알게 되었을 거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죄의 노예가 되어 버린 인류를 구하셨어. 다시 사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임무를 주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따르도록 전하라고 하셨지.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
엄마, 근데 왜 여기 똥이? 어? 뭐라고?
아니야, 모자야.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어떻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걸까? 예수님은
어? 아, 방금 그걸 생각했는데.
어떤 생각?
하나님이 죽었는데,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세요?
아, 그 생각했어? 아, 나 입이 까득이 있어가지고. 아, 엄마 읽어볼게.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어떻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그거 물어본 거야.
계시겠다는 걸까? 어?
그거 물어.
아, 이거 물어본 거야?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 성령은 예수님의 영이야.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령은 우리 마음에 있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신 거지. 예수님은 이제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그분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사시게 되었어. 아니가. 맞았네. 오순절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제자들에게 오시자 제자들은 담대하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증언했어. 이 말을 들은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았어.
엄마, 사실,
응.
내가 바르는 것 같아.
그래. 오순절은 교회의 생일과 같아. 사도행전은 교회가 어떻게 설립되고 자라가며 온 세계로 확산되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어. 이제 예수님이 사도들을 통해 어떻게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셨는지 살펴볼까? 아인이가 궁금해하는 거다, 이건. 교회의 탄생, 성령 강림. 우와, 이게 성령. 예수님의 승천을 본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단다. 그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라고 하셨거든. 열흘쯤 지나 오순절이 되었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모두 한 곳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지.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이 세차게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어. 그리고 혀 같은 것들이 나타나 불길처럼 갈라지며 각 사람 위에 내렸어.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자기들도 알지 못하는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어. 그때는 많은 유대인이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어. 이들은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단다. 이들은 갈릴리 사람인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곳에 온 많은 유대인이 사는 각 나라 말로 말하는 것을 듣고는 깜짝 놀라 서로에게 말했어. 우리는 온 세계 곳곳에서 왔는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들을 우리가 다 우리의 말로 듣고 있지 않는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을 조롱했어. 술에 취했네. 그러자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일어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 이 사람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엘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심으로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높이 올리셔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들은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마음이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었어.
엄마, 오늘 어린이집에 이거 갖고 가도 돼?
형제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소? 베드로는 당당하게 대답했어. 모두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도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엄마, 근데
그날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단다.
엄마, 근데 아니 가도
이솔이 질문 있나요? 네?
이거
네.
이거 <laughs>
<laughs> 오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아니, 한 글자.
어?
한 글자.
한 개 더, 한 개 더 나중에 내일 또 읽을게요. 이거 뭐라고요? 여기?
성령.
네.
아니야, 불이야, 불.
맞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I love you. 영어로 했어요. 푸푸, 응급사.
푸푸. <laughs>
엄마, 원어민 선생님, 아니, 원어민 선생님이야. 케이디 선생님한테 썬캡 보내자.
왜?
그냥.